안녕하세요. 아재운동TV 안주인 아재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개인전입니다. 개인전이고요. 운동 소개는 시간 제한이 28분이고요. 매분 미션이 있습니다. 그 미션은 버피 5개, 그리고 덤벨 스내치 100개, 덤벨 스쿼트 100개, 덤벨 런지 100개를 해야 합니다. 매분마다 버피는 필수입니다. 매 1분 시작할 때마다 버피 5개는 의무적으로 해야 하고요. 남은 시간에 미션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300 스파르타죠. 덤벨을 이용한 운동 100개, 스쿼트 100개, 스내치 100개, 런지 100개, 이렇게 300개를 28분 안에 수행해야 합니다. 덤벨을 이용한 운동들인데 실상은 버피에서 털리는 운동입니다. 보통 버피 못하면 바로 퇴장각이죠. 무조건 매 1분마다 버피는 무조건 해야 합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겠죠. 모든 회원님들이 버피는 무조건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악마의 운동 자체이죠. 덤벨 스내치 100개는 그냥 숨이 찰 뿐 할만합니다. 매분 10개씩 10분이면 끝납니다. 자, 중간 편집했고요. 힘들어서 버피하고 있는데 잠깐 쉬어갑니다. 다른 분들은 동작 수행 중인데 저만 버피하고 있죠. 버피를 하고 1분 중 남은 시간은 다른 동작을 해야 하는데 쉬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1분 시작. 버피 5개. 이제 <clears throat> 스쿼트입니다. 덤벨을 이용한 스쿼트. 이것도 100개입니다. 100개를 채워야 하는데 다리에 허벅지에 정말 통증이 장난 아닙니다. 1분이 금방 갑니다. 다시 시작하는 1분. 1분 중 보통 20초는 버피에 소비하고요. 30초 동작 수행, 그리고 10초 기록하는 그런 루틴인 거죠.
아, 또 뻗습니다. 30초를 다른 동작을 못하고 바로 쉬어갑니다. 이번엔 글렀어요. 다음 1분에 할게요. 자, 다시 1분 시작했죠. 버피 5개. 모든 회원님들이 죽어라 버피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간 성공각이 안 나올 듯 하네요. 좀 더 빠르게 동작을 수행해야 하는데 무거운 덤벨도 점점 더 무거워지고 자세도 정확히 안 잡히죠. 힘들수록 자세가 틀어지기 마련입니다. 자, 1분 끝났고요. 다시 1분 버피 중간 편집했고요. 아, 힘든데 버피에 틀린 아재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버피가 전신 운동인 만큼 그만큼 다이어트에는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런지 100개 해야 하는데 발이 안 떨어집니다. 또다시 1분을 아무것도 안 하고 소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개수를 채워야 하는데요. 지금 앉아있는 회원님들은 모두 미션 성공했습니다. 벌써 끝났네요. 뒤에 앉아있는 회원님 보이시죠? 이제 슬슬 한두 명씩 미션 성공한 회원님들이 보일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앞길이 구만리입니다. 개수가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아직도 런지 한참 남았는데 시간은 거꾸로 몇 분 안 남았습니다. 28분 동안에 미션이고 뭐고 지금은 아무것도 못하는 몸 상태예요. 힘든 와중에도 일단 아재 전매 특허 물 들어가기 신곡 나왔습니다. 힘들 땐 물 한 모금 마시면서 잠깐 쉬어가는 거죠. 온몸이 땀으로 범벅된 상태인데 오로지 정신력으로 버텨야 하지만 이날따라 몸도 정신도 가출 상태입니다. 너무 지쳐 있었습니다, 제가. 사람마다 운동 취약 종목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 덤벨 운동에 약간 취약한 듯 합니다. 이제 한 명, 두 명씩 끝나는 회원님들이 보이기 시작할 텐데 아직도 덤벨을 이용한 런지 100개 한참 멀었습니다.
시간은 28분 거의 마무리가 될 듯 한데요. 지금 거의 28분에 맞춰서 회원님들이 거의 끝나가고 있고, 저는 이날 미션 실패했습니다. 스쿼트와 런지, 너무 힘들었어요. 아쉽게도 미션 실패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